안녕하세요. 영화 히든페이스 피디 박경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주말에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감독님하고 배우분들 함께 이 자리에 감사 인사 전하러 와주셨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송승헌입니다. 아, 아, <laughs> 감사합니다. 예, 진짜 저희가 무대 인사를 다니고 있는데 가는 곳마다 너무나 환영해 주시고 어, 환호해 주셔서 정말 신나게 감독님과 우리 배우분들 어, 열심히 무대 인사하고 있습니다. 저희 히든페이스는 어, 인간의 욕망에 대해서, 그 인간의 본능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으니까요. 저 영화 보시면서 과연 나는 어떤 욕망을 갖고 사는 인간인가를 스스로에게 질문하면서 영화를 봐주셔도 아주 재밌게 저희 영화 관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로 어, 이렇게 올해 벌써 십이월이라 이제 마지막이네요. 마지막 한 달 남았는데 여러분들 어, 십이월 마무리 잘 하시고 어, 여기 씨지브이죠. 씨지브이는 에그지수라는 게 있대요. 어, 영화를 보신 분들, 저희가 에그지수가 구 점이 넘는다고 되게 좋은 평들을 하고, 해주고 계셔서 더욱 힘이 나는데 어, 더더 올라갈 수 있게 에그지수가 십 점이 나올 수 있게 <laughs> 힘써 주시길 바랍니다. 영화 재밌게 관람하시고요. 오늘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히든페이스에서 미주 역할의 박지현입니다. 네, 이렇게 십이월 첫째 주부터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 영화는 오빠가 앞서 설명했지만 인간의 어떤 민낯과 욕망의 끝 보여주는 영화인 것 같아요. 어, 영화를 보시는 동안은 이 암전된 극장 속에서 어, 각각 관객들 분마다 스스로 갖고 계신 욕망이 무엇인지 솔직하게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영화 재밌게 보신 뒤 아까 에그지수 깨지지 않게 잘 부탁드리고요. 좋은 후기로 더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무장 역할을 맡은 박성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십이월의 시작을 히든페이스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한 분 한 분 만나 뵙기 위해서 저희 스텝이야 배우들 한 오백 명 정도가 열정과 땀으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그걸 우리 감독님이 총지휘해 주셨고요.